자, 어, 성경아 언니 안녕. 아빠야. 어, 오늘은 아빠가 성경아 언니한테 아주 유명한 화가 한 분을 소개할게. 이 사진 보이지? 사진의 오른쪽하고 왼쪽에 두 개 사진 있는데 두 분이 아니고 이 오른쪽 사람 누구야? 오른쪽은 바로 아빠제. 그래서 아빠 이름 뭐지? 아빠 이름은 박재원이야. 그래서 아빠 이름 박재원이고 요 왼쪽에 여기 계시는 분이 바로 아빠가 소개하려고 하는 유명한 화가야. 바로 이분의 이름은 레오나르도, 레오나르도 다빈치라는 분이다. 레오나르도 다빈치. 자, 어느 나라 고향이 어디냐면은 아빠는 어디야? 아빠는 우리 고향이 대한민국이지. 대한민국이고 고향은 아빠가 태어난 고향은 군위야. 그지? 군위. 근데 어, 이분은 어디냐면은 저기 유럽에 가면은 어, 이탈리아라는 나라가 있어. 이탈리아. 그래서 이탈리아라는 나라에서 빈치라는 어, 곳에서 태어나서 빈치. 그래서 왜 이분의 레오나르도 다 빈치냐면은 요 빈치가 고향 이름이야. 그래서 빈치 사람 레오나르도다 그렇게 말하는 거야. 알겠지? 어, 아빠는 생일이 언제지? 천구백칠십이 년 십이월 며칠? 십사 일이지. 그래서 아빠가 사십일 세야. 기억해줘. 아빠 천구백칠십이 년 십이월 십사 일 꼭 기억해줘. 선물 좋은 거 사줘야 돼. 그런데 이 레, 레오나르도 다빈치라는 화가는 지금부터 오백육십일 년 전에 태어났어. 오백육십일 년. 그러니까 아빠가 태어나는 이 천구백칠십이 년보다 약 한 오백이십 년 전에 태어났어. 오백이십 년. 그래서 어, 생일이 언제냐면은 천사백오십이 년 오, 사월 십오 일이야. 사월 십오 일. 사월 십오 일이고 어, 지금은 돌아가셔서 한 육십칠 세까지 살다가 돌아가셨어. 알았지? 어, 그리고 뭐, 어, 특징은 아빠는 뭐야? 아빠는 과학하고, 과학하고, 어, 수학을 잘하지. 그지? 그리고 위에처럼 아빠는 음악을 좀 잘하지. 그지? <laughs> 노래도 굉장히 잘하지? 춤도 잘 추고. 근데 이 레오나르도 다빈치라는 이분은 정말 못하는 게 없어. 너무너무 잘해. 그리고 잘생겼지. 예, 아빠하고 되게 비슷하게 잘생겼다. 그지? 어, 과학도 너무 잘하고, 그리고 수학도 너무너무 잘하고, 그 다음에 어, 또 철학하는 것 있어. 그런 것도 잘하고, 그 다음에 정말로 너무너무 잘하는 것은 또 이 미술, 그림을 굉장히 잘 그렸어. 그래서 아빠가 오늘 어, 이분이 그린 유명한, 정말로 정말 유명한 그림 중에서 두 개를 소개할게.
자, 그래서 어, 첫 번째 소개한 그림, 이 그림은 뭐냐 하면은 이 부인이야. 부인인데 모나리자. 자, 요 그림 이름이 모나, 아이고, 모나라자가 아니고 모나리자야. 모나리자. 모나리자라는 그림인데 어, 이 그림은 언제 그렸냐면은 어, 한 천오백삼 년쯤에, 그러니까 아까 전에 어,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한 오십일 세쯤, 그러니까 오십일 세쯤에 어, 그린 그림이야. 오십일 세쯤에 그린 그림인데 이 그림의 이분이 누구냐면은 거기 이탈리아의 피렌체라는 어떤 도시가 있었어. 거기에 되게 잘 사는 어떤 분의 부인이야, 부인. 그는 부인인데 어, 나이는 스물네 살에서 스물일곱 살 정도라고 보는데 어, 우리 엄마보다 훨씬 적지. 그런데 아빠는 엄마가 훨씬 더 이쁘다. 자, <laughs> 여기 보면은 이제 이게 왜 모나리자냐면 이분의 이름이 다, 아니, 모니가 아니고 모나리자야, 모나리자. 그 이름이 다 모나리자가 아니고 여기에 이름은 어, 리자야, 리자. 리자고 앞에 모나는 뭐냐면은 부인을 말해, 부인. 어, 어, 오냐고 성경이가 아줌마 아줌마 그러지. 그럴 때 조심스럽게 예의 부르게 어, 부르려면은 부인 이렇게 말해야 돼. 그게 부인이란 뜻이야, 모나. 아, 그래서 이거 우리 쉽게 이야기하자면 리자 부인이다 이 말이야. 리자 부인. 알겠지? 그러니까 엄마 이름이 희정이지. 그러면 희정 부인 이러면은 모나 희정 이러면 돼. 알겠지? 자, 어, 여기 보면은 어, 아빠가 두 가지만 이야기하고 싶은데 먼저 어, 이 모나리자, 요 리자 부인을 보면 눈을 보면은 왼쪽에서 봐도 오른쪽에서 봐도 위에서 봐도 어, 그 다음에 아래에서 봐도 꼭 눈동자가 따라오는 것처럼 보여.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은 이마가 굉장히 넓지. 이마가 넓게 보인다. 어, 이게 봐. 이마 밑에 여기 눈썹이 있어야 되는데 눈썹이 없지. 여기 눈썹이 왜 없는지는 아빠도 잘 모르겠어. 그런데 어, 여러 사람들이 이야기는 그 옛날에 이, 이분이 살 적에는 이마가 넓게 보여야지 아주 이쁘게 보인다 그래서 눈썹을 다 뽑았다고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고, 그 다음에 어, 뭐 이게 이제 그 다 그리지 못한 미완성 작품이라 했어. 그래서 미완성에서 어, 눈썹을 못 그려서 아직까지 미완성된 상태에서 어, 그런 상태에서 남아 있었다고 말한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병에 걸려서 모나리자 부인이 그래서 어, 눈썹이 없다고 하는데 정확한 건 없어. 알겠지? 자, 이거 말고 우리가 진짜 아빠가 상세하게 소개할 그림, 다음번 그림.
자, 이번 그림은 최후의 만찬이라는 그림이야. 천사백구십오 년에서 천사백구십팔 년, 어, 그러니까, 어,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한 마흔세 세, 그러니까 아빠보다 한 살 더 많을 적에 그때 그린 그림이야. 이거 이탈리아의 밀라노 산타 마리아라, 어, 마리아 텔레그라치라는 수도원. 어, 뭐 성당, 지금까지 성당이라고 생각하면 돼. 거기 식당 벽면에 그려놓은 그림이야. 알겠지? 그래서 성경이도, 어, 온유도 그리고 이 그림을 본 적이 있을 거야. 그지? 근데 바로 이분이 그렸어. 자, 그래서 이 그림에 대해서 아빠가 설명할 게 굉장히 많아. 자, 먼저 이 그림은 이 수도원 식당 한 벽면 전체로 그려갖고 한 벽면 전체 차지했는데 액자로 걸려 있는 게 아니고 벽에 전체 그렸는데 어떻게 그렸냐면은, 어, 그 식당, 진짜 식당하고 벽에, 어, 딱 그 같이 이어지게 이렇게 그림을 그렸어. 이거 봐. 여기 이쪽에 계속 이 진짜 식당 벽이 이어지게 돼 있어. 이렇게 이어지게 돼 있고, 그러니까 어떻게 돼? 이 그림 자체가 식당인 것처럼 느껴져. 그리고 이렇게 비스듬하게 봐. 그림이 이렇게, 그지? 여기 모여들지. 모여드니까 이 그림인데도 보면은 저 깊숙한데 안쪽에 저 동네 밖에 뭔가 보이는 듯하지. 그지? 그리고, 어, 실제로 여기보다는 이쪽 편이 벽이 좀 더 이제 밝게 그림을 그렸는데 아주 입체감이 보이지, 느껴지지. 실제로 여기 뭐냐 하면은 이 성당에 여기 벽이 이쪽에 왼쪽에 창문이 있었거든. 창문이 있어서 햇빛 들어와 갖고 여기를 조금 더 밝게 그렸어. 알겠지? 그래서 이런 거를 우리 이중, 어, 효과라 그래. 이중 효과가 무엇이냐면, 어, 식당 건물에 이렇게 구조하고 있잖아. 그지? 식당 건물 구조하고 이 최후의 만찬 속 그림 속에 이 건물 구조 잘 봐. 그지? 이렇게 아주 입체적으로 잘 그렸지. 이게 일치해서, 어, 수도원에서 식사하는 사람이 여기 성당 안에 식사하는 사람이 만약에 이 그림을 보게 되면은 예수님하고 제자들하고 그림을, 어, 식사를 밥을 같이 먹는 듯한 느낌을 가져와. 그리고 그림인데도 봐. 요 식탁에 그림을 경사지게 이렇게 쭉 그려서 어떻게 돼? 이 위에 포도주하고 빵하고 나눠 먹는다는 것들이 다 보이지. 그래서 이러한 효과들을, 어, 이중 효과라 그러는데 그냥, 어, 그 말은 몰라도 돼. 자, 성경 언니야. 이 그림의 내용이 뭐냐면, 어, 유월절이라고, 어, 유대인 알지? 유대인의 어떤, 어떤 절기인데, 유월절 이제 예수님이, 그지, 로마 병정들에게 잡혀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기 전날 제자들과 열두 제자들과 모여서 마지막 만찬을 하면서 떡과 포도주를 나누면서 마지막 만찬을 하면서 너희들 중에 누군가 나를 팔 사람이 있다. 그리고 배반자다고, 배반자가, 어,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고 난 다음에 그 순간의 장면들이야.
따라서 어떻게 했어? 이 열두 명의 제자들은 정말로 놀라고 우왕좌왕하고 어 그러고 그 중에 내가 되지 않을까? 어떻게 내가 예수님을 팔 사람이 아니지요? 라고 한 마음에서 지금 완전히 모두가 다 놀라고 있는 상태야. 알겠지? 자, 그래서 여기 그림을 보면 배반자가 누가 될 것인지 모르는 제자들은 그림 보면 자신만은 무죄, 자신만은 무죄라는 표정으로 서로에게 이렇게 무리지어서 막 이야기를 나누고 서로 질문하면서 웅성이고 있는 상황인 거야. 근데 여기 중앙에 있는 이분은 바로 예수님이겠지. 보면 알겠지? 아무 움직임 없이 고요하게 그냥 앉아 계시는 분이야. 자, 그래서 여기 어, 예수님 기준에서 자, 여기 봐. 여기 왼쪽에 어, 제자 하나, 둘, 셋, 어, 넷, 다섯, 여섯 분이 계시지. 제자들이 여섯 명. 그리고 예수님 기준에서 여기 왼쪽에 또 여섯 명 있지. 여섯 명 봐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해서 제자들이 총 열두 명이고 중간에 예수님이 계시지. 그리고 자, 이렇게 해서 여섯 명씩 여섯 명씩 나누어져가 있고, 또 여기 그림을 보면 잘 봐. 여기 여섯 명 중에 이렇게 봐라. 레오나르도 다빈치라는 화가가 또 여기 세 명씩 이렇게 무리지어서 이렇게 아주 독특하게 그림을 그렸지. 그지? 세 명씩 이렇게 무리지어가 있잖아. 그래서 여기 열두 명의 제자들 누군지 아빠가 이름 소개하면서 이런 자세들 간단히 한번 소개해 볼게. 자, 열두 명의 제자들을 이렇게 아빠가 어, 중앙에 분홍색의 예수님하고 그지? 이름을 다 써놨는데, 자, 한번 보자. 어, 여기서 예수, 어, 여기서부터 보자. 여기가 바돌로매라는 사람, 요거는 큰 야고보, 여기 요한이라는 분이 있지. 요한이라는 사람의 뭐다, 어, 형이야. 그 다음에 안드레, 안드레, 안드레는 여기 아바. 안드레라는 사람은 여기 베드로하고 좀 닮았지. 어, 베드로의 동생이야. 그리고 요쪽에 어깨 넘어서 여기로 가면서 여기 베드로. 그 다음에 바로 여기가, 여기 봐. 여기 좀 오늘의 이 사실, 내일 예수를 팔 사람이 누구다, 배반할 자가 누구다라는 사람은 두 사람이 알겠지. 누가 알까? 바로 예수님과 예수님을 팔 사람인데 누구냐면 바로 여기는 이, 이 여기야, 여기. 뭔가 움찔하는 자세잖아. 가룟 유다야, 바로 가룟 유다. 자, 여기 베드로. 그리고 여긴 예수님 옆에 있는 여기 봐. 여긴 예수님이 정말로 사랑했던 요한, 사도 요한이고, 그 다음에 여기 봐. 손가락 딱 들면서 뭔가 얼굴이 인상 굳지. 예수님 나는 아니죠. 도마, 의심 많은 도마. 그 다음에 중앙에 여기 작은 야고, 예수님하고 좀 비슷하게 닮았지. 이분은 어, 야고보, 예수님의 동생이고, 여기 빌립보. 그 다음에 여기 어, 저기 손으로 이렇게 가리키고 있는 여기 마태, 여기는 유대, 여기는 성 시몬. 이렇게 해서 아빠가 색깔별로 이렇게 봐. 세 명, 요렇게 세 명, 그지? 요렇게 세 명, 그리고 요렇게 여기 뭐다? 세 명, 요렇게 세 명씩 묶어서 이 자세들을 좀 한번 소개해 볼게.
자, 그러면은 이쪽에부터 소개합시다. 바돌로매 안 봐. 바돌로매 만찬 식탁이 맨 끝에서, 그지? 식탁에 두 손을 이렇게 짚고 저기를 어, 바라보고 있지. 그 다음에 두 번째 여기 야고보 한번 보세요. 요 요한의 형 야고보는 어떻게 팔을 쭉 펴서 팔을 쭉 펴서 여기 보면 베드로 어깨 위에 손을 어, 대고 있는 상황이고, 그 다음에 여기 세 번째 안드레 한번 보세요. 안드레 아저씨 베드로의 동생인데 베드로하고 정말 닮았지. 허연 수염에 두 손을 떡 들고 있어. 그지? 어, 그래서 여기 뭐, 어, 어, 가룟 유다 여 뒤에서 놀란 표시잖아. 그지? 두 손을 쭉 들고, 어, 뭔가 좀 거부를 하고 싶은, 이 상황이 아니다라고 말하고 싶은 그런 자세를 취하고 있지. 자, 그리고 여기 이제, 어, 베드로를 먼저 한번 보자. 요 베드로 한번 봐. 여기 몸이, 여기가 이제 베드로의 몸이고 기울어져서 여기 머리를 요한하고 맞대고 있죠. 그지? 베드로는 굉장히 성격이 급해. 예수님을 너무 사랑하는 제자고, 그지? 어, 정말로 성스러운 분인데 성격이 급해. 여기 잘 보면은, 어, 빵을 자르는데 베드로 칼 있죠, 칼. 이 칼을 지금 누구를 칠라 그런 게 아니고 성격이 급한 건데, 어, 아마 베드로가 성격이 급하고 각, 어, 과격하다는 것을 레오나르도 다빈치 화가가 표시하고 싶었던 것 같아. 그래서 요 칼로 또 뭐에 놀란 그 상황에서 이 가룟 유다의 여기 팔꿈치를 딱 친 상황이야 지금. 어, 일부러 친 건 아니고 이렇게, 어, 이게 지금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그게 쳐서, 어, 이 가룟 유다가 여기 보면은 여기 소금 단계에 있는 그릇이 딱 쓰러져가 있는 그런 상황을 그려놓은 상황이야. 자, 그리고 어, 이제, 어, 어떻게 보면 아빠 설명에 예수님을 배반하게 되는 주인공이라 그럴까? 이제 이 사람 알고 있지. 내가 팔게 된다는 것을. 그래서 뭔가 조금 움찔하는 느낌이, 그지? 있으면서 여기 이렇게 좀, 좀 표정이 안 좋게 이렇게 있는 게, 어, 이 사람이 가룟 유다야. 자, 그리고 여기 보면 요한 한 봐. 요한 얼굴만 봐도 되게 뭐다 온화하게 느꼈죠. 예수님이 너무 사랑하는 제자야. 어, 물론 뭐 제자들이 다 예수님을 사랑했지만, 그지? 그래서 예수님의 여기 오른쪽에 이렇게 앉아서 두 손을 가지런히 모으고, 그지? 그래서 베드로의 이야기를 이렇게 듣고 있는 상황이야. 자, 그리고 역시, 어, 이 그림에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딱 이 원근의 중심에, 그지? 어, 중심에 예수님을 딱 배치시켜 놨는데 제자들이 이렇게 동요하고 혼란스러워도 예수님은 어떻게 돼? 고요하게 움직이지 않고 이렇게 앉아 계시는 모습이지. 그 다음에 여기 손가락을 딱 들고 있는, 어, 도마 안 봐. 예수님, 저는 아니죠, 설마! 이렇게 하는 모습을, 어, 재밌게 그려놓은 것 같아. 그지?
어, 그리고 이제 뭐 이 작은 야고보는 예수님하고 좀 닮았지. 어, 예수님 동생 이 작은 야고보는 두 팔을 벌리고 이렇게 있는데, 어, 어, 굉장히 비극을 예감한 듯, 그지? 그래도 뭔가 좀 더 할 거 아니냐. 그래서 아주 안타깝고 마음 아프게, 어, 이렇게 앉아 있는 모습이고, 그지? 자, 그리고 요, 여기 빌립보 한번 보자. 어, 빌립보는 뭐 이렇게 보면은 이제 고- 고개를 숙여서 우리가 보기만 해도 굉장히 성경오냐, 어, 매우 슬퍼하는 것처럼 보이지. 그래서 가슴에 이렇게 두 손을 모으고, 가슴에 두 손을 모으고 자신의 나는 아니지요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그지? 자, 그러면 여기 마태는 팔은 양팔은 이렇게 예수님을 향하면서 이게 유대하고 시몬을 보면서 아, 정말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 이렇게 해서 그냥 유대하고 시몬 보면서 이런 자세를 어, 하고 있네. 그지? 어, 그리고 유대는 이 놀란 표정에 대해서 이쪽 성 시몬을 바라면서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 수 있을까요? 그럴 일이 없겠지. 라고 그렇게 말하는 것 같다. 이렇게 해서 어, 손을 하나 탁 들고 있으면서 금방이라도 탁자를 내려칠 것 같은 어떤 그런 자세고, 어, 그 다음에 뭐냐 하면 맨 마지막에는 시몬, 그죠? 이렇게 위험을 안고 왠지 좀 뭔가 어, 점잖아 보이고 이렇게 어, 앉아있는 이런 모습이지, 그지? 자, 이렇게 해서 어, 아빠가 음, 최후의 만찬이라 그래서 정말로 유명한 그림을 아빠가 어, 간단히 소개를 해봤다. 다음번에는 좀 더 아빠가 재밌게 그 다음 화가하고 그림을 준비해서 어, 재밌는 수업을 어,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 성경언니 사랑해.